케이스도 너무 귀여워서, 근데 이게 아마 케이스도 너무 귀엽고 이 소리 나는 것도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소리도 나요. 이건 제가 아직 이 케이스 빨간 색깔을 쓰고 이 다음 케이스로 이거 쓰려고 했거든요. 이거를 아직 안 써봤어요. 그럼 이제 이 빨간 파랑을 사서 쓰고 어느 정도 질렸다 하면은 이거를 쓰려고 이제 하는데 한번 꺼볼게요. 이것도. 이거 진짜 알약 같아요. 그래서 이 케이스를 지금 빨간 케이스를 다 쓰고 대기 중인 케이스였습니다. ASMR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. 근데 예민할 때 이런 소리 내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그냥 혼자 있을 때. 주변 이제 멤버들하고 스태프분들이 호불호가 가리더라고요. 지금도 안 끊기죠? 안 끊겨요? 다양하게 있었는데 엄청 고민하다가 아무리 봐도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. 색깔별로도 있었고 이랬는데, 근데 되게 이 젖소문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? 아무튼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아마 제가 아직 제대로 못 꼈던 것 같아요. 아마 제 기억에는 아직 이 친구도 조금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였던 것 같아요. 꼈다가 잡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. 매니악 때 찍었던 ASMR 해달라고요? 저 손톱이 길어갖고 지금 소리가 잘 나요. 손톱을 잘라야 됩니다. 이 케이스에 뚫으려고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<gasps> 얼마나 잘 만들었으면 이게 너무 탄탄하고 안 뚫리더라고요. 그래서 잠깐 커스텀을 스탑하고 이제 이걸 제가 산 건데 이걸 소개시켜드려야 돼요. 이건 무조건 여러분 소개시켜드려야 되는, 이건 뭐라 해야 되죠? 그립톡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근데 아마 뿌요 케이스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다른 거 두 번째 알약 케이스. 이거는 투명 케이스. 너무 단단하고 좋다. 하지만 커스텀을 하려 했는데 못했다. 너무 단단해서 안 부러진다. 부셔지지 않는다. 그리고 이 젖소 케이스, 이거 너무 귀엽다. 근데 이거 컬러마다 있어서 저의 이제 가장 귀여운 케이스. 그리고 이거는 색동저고리 같은. 제 최애 케이스를 골라달라고요? 아, 어렵다. 그럼 제가 1, 2, 3등을 한번 골라볼게요, 여러분. 1, 2, 3등을. 그쵸, 여러분, 저 생각보다 별로 없다니까요. 제가 한 케이스 한 저 막 100개 있는 줄 아세요. 주변 사람들도. 왜냐면 이건 아직 안 썼기 때문에 이 친구의 매력에 아직 못 빠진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친구는 제가 좋아서 산 거기 때문에 이게 9등! 이거 얇은 케이스를 껴야 돼요. 주인을 만나겠죠? 근데 너무 제가 저번에 쓸 때는